안녕하세요. 우익 젊은이는 의무만 지고 좌익 젊은이는 권리만 누리고 있는 좌파 독재사회의 구조악을 연, 그, 풀어봅시다. 오십 대 이하 우파가 불공정을 외쳐도 조중동 미래통합당 칠십 대 운동권 할아버지들은 왜 딴소리만 하는가? 군사정권에서도 공정하지 않았어요. 그때는 구조악이라고 논했어요. 지금 구, 공정하지 않아요. 구조악이라고 논하지 않아요. 구조악이라고 논하지 않고 모두 다 어떻게 논하냐? 문재앙 때문. 그러나 문재앙이 제거된다고 이 공정이, 이 불공정이 공정으로 바꿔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를 않는다는 사람들이 스멀스멀 늘고 있습니다. 유월, 팔십칠 년 유월 자체가 거짓말이었어요. 우파, 오십 대 이하 우파는 좌로도 속고 우로도 속았어요. 권위주의를 벗어난다. 그건 뭘까요? 법치 시민사회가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돌아온 거는 오십, 오륙십 년대 사회 만들기, 천구백이십이 년 이후에 민족 좌경화 시대와 그 잔여적인 사회 구성이 그대로 유지된, 그래서 명분과 현실이 달라요. 실제 구조는 정치 귀족 중심으로 부패와 그 부패 고물을 받아먹는 그 라인으로 그 부패한 사람들 중심으로 법이 부-, 무너지고 있어요. 근데 문재앙 때문이라고 딱 환원해버리면은 그 모든 비판이 안 먹혀요. 군사정권의 도덕률, 충군애국, 애국애족, 그래서 유교적 권위주의, 왕권주의로 그렇게 갔잖아요. 그래서 왕, 왕, 왕의 줄선, 그리고 일 인 통치권자의 줄선, 전경련, 영남사람 주축에, 거기에 육군사관학교 멤버, 그리고 호남 소외, 압도적 공권력에서 억울함을 풀지 못합니다. 근데 좌파 독재제, 뭐 지금 뉴스에 맨날 나오죠. 균형발전, 균형발전, 평화경제 모두 하나에 연결돼요. 신종교에 연결되는 도교. 그러니까 옛날에 농민들의 그런 신앙이었대요. 그 도교가 무당신앙하고 연결되고, 저는 신종교가 곧 무당신앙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뭐 이건 저 개인적인 용어죠. 공식 용어는 그냥 신, 신흥종교 대신 신종교로 말하는 거고, 전국에 퍼, 그러니까 저 군사정권에서 유교 왕권주의는 전경련과 육사 권, 그 권력의 이익이지만, 지금은 호남 향우회 주축 멤버들이 천도교 조직법에서 종교 지도자 이익 자리에 들어가서 서죠. 그래서 그때는 법 바깥에 강, 군사정권에는 법 바깥에 강력한 왕권주의가 있었다면, 그래서 국가공권력이 있었다면은, 지금은 법이 작용을 안 해요. 영남 신종교 귀족과 호남 신종교 귀족이 상호 헌법 어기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조국과 윤미향이 시사하는 바는, 그러니까 시민단체란 말 자체도 또 속임수예요. 옛날 시, 그 저, 제 또래 다 알 겁니다. 시민단체가 아니라 모조리 민중단체였어요. 민중, 민주주의, 민족해방, 통일전선 단체. 이게 원래 거기였고, 그러면서 저 뭐랄까, 저 제도권에 들어온다고 하면서 시민단체라는 말을 사용한 건데, 꾸준히 그들은 민중단체로서의 서, 속, 속성을 버리지 않았어요. 내부적 행, 그 씨족 연고자들끼리 내부적 통정행위가 있죠. 통정 허위 표시 무효. 이 법조문이 또 민망해져요. 계속 통정행위 하니까 짜고치기. 쉽게 말해서 조직 내부는 직계혈연 마피아로 구성되어 있고 그 은폐하는 내부 고리에 부패가 있다. 이것을 아무리 고발해도 결국 그, 그 조중, 미통당과 조중동 외면합니다. 즉 김대중 버전보다 못난이 수준의 복제품 조직이 반대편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중화민족의 법칙, 삶의 윤리에서는 신의성실 원칙이 없어요. 뭐냐, 거꾸로 뭐냐면은 씨족 연고자 대 함부로 할 수 없다. 조상신을 공유하는 사람끼리는 뭐 통해야 된다. 그게 중화민족의 삶의 법칙이고, 신의성실 원칙은 시민사회죠. 근데 중화민족의 법칙으로 하면은 권위주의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서로 간에 불신하는데, 서로 간에 충돌하는데 누군가 조율하는 강력한 권력이 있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합의가 되는 거죠. 근데 중화민족 쪽으로 가면 지금 좌파 우위 시대에 누가 우위가 갈까요? 개정은 아닌가요? 개정, 개여정. 지금 우리, 그 지금 권위주의로 갈 수 없으니까 죽어라고 이렇게 뭐 해야 되는데, 우파 할아버지가 딴소리해. 보면은 계속 딴소리해. 한쪽은 그래서 스스로라도 모범을 보이면서 헌법을 다 살리길 되살리길 바라는데, 조갑제 할아버지처럼 몇 조, 몇 조, 몇 조, 몇 조, 몇 조 하면서 헌법, 헌법 총강만 이야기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기본권 자체를 몰라. 기본권 조문에 법의 그 운영 논리를 몰라. 전혀 모르면서도 계속 아는 체를 해야 하시지. 왜냐면 그, 그분 연배벌은 다 모르니까. 그분 한, 한 세대가 다 모르니까. 그리고 윗, 아래 세대는 무조건 복종할 수 있, 해야 된다고 그렇게 믿으니까. 그러니까 인플루언서가 좋은 게 그 역할이 아니라 완전히 그 윗세대가 아랫세대들을 그냥 그 뭐라 그러지, 그 정의가 죽은 상태로 그대로 딱 멈추게 하는 거죠. 그래서 한쪽이 계속 어긋나는 사회를 하는데 국가로도 그, 그 어긋나는 걸 못하고 시민사회로도 못하고 속이 팍 타서 정권교체 정권교체 운운하는데, 그 김종인 같은 경우는 딴소리만 하고 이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그 조상신, 그 신종교는 상제신 중심으로 이어졌잖아요. 조상신을 공유한 사람끼리 다 통해야 된다면서 그 저기 호남 그 법관들 너무 조상신 숭배가 강해서 조상신을 공유하는 그 지역 연구자끼리 투철한 그 짜고 치는 그 판결을 하잖아요. 이게 그 신의성실 원칙이 어긋난다. 민법의 대, 그 민법 사회 원칙이 아니라 그 이걸 깨, 깨고 있다. 아무리 말해도 결국 그 영남 그 지금 이제 우, 쪽 우파 쪽 할아버지들이 신종교로 기울기 때문에 신종교로 어떻게 그 호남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고집하지만, 아무리 봐도 신종교 절정시대에 전라도 그 조선왕조 귀족이 그 조선왕조로 가면 일단은 그 호남이 무조건 이기는 분위기가 맞, 맞는 것 같아요. 보니까. 현재가 불공정한 사회다, 억울한 사회다, 그렇게 하면은 꼭 이, 그 이분 우파 안에서 전두환 강경진압 끌고 나와요. 박정희 때 그 권위주의 끌고 나오고, 그래서 이게 그냥 사, 사죄가 목적이 아니라 전라도 호남, 호남 신종교인들의 어서 약진 앞으로, 약진 앞으로, 우리가 꽉 잡았어, 오십 대 이하 이 젊은이들 꽉 잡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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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호남 좌파 약진 앞으로, 약진 앞으로, 이런 짜고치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마을 신앙에서는 미덕이에요. 근데 시민사회 원칙에서는 억울해서 분통이 터지는 건데 계속 할아버지들은 응, 중화민족 신앙에서는 <laughs> 괜찮아. 전 민족신앙이란 말 자체도 쓰고 싶지 않아. 중화민족 신앙이라고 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군사정권 때는 군사정권 때는 식민사관에 대한 통렬한 반성이 있었잖아요. 지금은 동북공정사관에 대한 통렬한 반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군사정권 때 식민사관을 극복하고 나타냈던 그런 결과물들이 너무나 현저하게, 현저하게 똥, 동북공정사관하고 흡사하게 가버리고 있다. 실질적으로 그렇게. 여하튼 그, 그리고 군사독재 때 당대 그 권, 군사독재 불공정을 이야기하는 사람, 하는 걸 입막음할 때 어떻게 했나요? 나 기, 분명히 생생하게 기억나요. 그럴 때마다 육이오 전쟁 이야기했어. 지금 좌파 독재, 문재앙 독재 나쁜 점 이야기하면 맨날 전두환 광주민주항쟁 이야기해. 이거 김종인 할아버지 두 시대 다 기억하는 분 아니에요. 김종인 할아버지 맞죠? 지금 미래통합당 안에서 민주당 어용하는 거 맞죠?
아, 좋게 봅시다. 팔십 대 할아버지들이 그냥 그 오십 대처럼, 오십 대 이하처럼 현재를 바라보지 않고 과거에만 빨, 빨고 산다고 봅시다. 예, 그렇게 긍정적으로 해석해 줍시다. 그래도 문제야. 하여튼 군사정권에서는 당대의 호남 젊은이들, 지금 칠십 대를 외면했고, 좌파 독재는 지금 비호남 젊은이, 구십 년대 이십 대, 지금 오십 대 이하를 외면한 사-, 구조죠. 지금 상생, 상생, 상생 노느냐인데, 상생이, 상생을 꿈꾸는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는 사람. 지금 논문은 다 나왔어요. 논문은 다 나왔고, 농, 농민 구조로 해서 이익 보는 사람, 손해 보는 사람 딱딱 나눠 있어요. 근데 절대로 영남 할아버지들은 그 논문이 사회적으로 나오는 걸 몸, 하지 않아. 한쪽에 피해를 전가하고 한, 그렇게 하는데 대부분 그 피해는 시장경제 원칙을 준수하는 사람이 피해를 봐. 근데 이 억울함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일단 상생 상생하는 그 지-, 지배적인 단어, 공정거래위원회가 카르텔 하지 말라는 거잖아. 상생은 카르텔 하자, 하자는 거야. 정반대로 쾅쾅 충돌이야. 공정거래위원회 그, 그 공정거래법 봐봐. 그 독일 사회에서도 부패가 좀 있어가지고 귀족 사회에 그 부패 막자는 기구, 기구인데 카르텔 하지 말자가 핵심이에요. 근데 상생은 카르텔 하자야. 이 그림도 봐. 근데 이게 국가기구 자체가 억울함을 생산하고 있어. 신종교 무당신앙에 그 빠진 사람 빨아주느라고. 근데 이 억울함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이런 거 진짜 생각해야 돼요. 동, 동도가 서기를 잡아먹잖아. 쫑체가 서용을 잡아먹고. 웃긴 말이다. 군사독재 때 일 인 권력자를 향한 유교적 왕권주의가 헌법의 서구지향성을 은폐했다. 헌법대로 살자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각 지역의 사대부 귀-, 귀족들이 변, 그 변화된 신종교 귀족들의 권력 집중하게 하는 용어, 용어, 균형, 상생, 중도, 조화, 평화, 화해 등의 용어와 후총개벽 이미지, 미래 요순시대 다가옴을 전제하고 있죠. 그러니까 동도서기, 동도가 서기를 잡아먹는다. 쫑화민족적인 그 칠십 대 할아버지들의 어린 시절적인 그런 게 젊은이들의 그 사회 정의를 깨뜨리고 있다. 이걸 은폐하고 있잖아. 이게 문제야, 문제. 민주화 자체가 대부분의 영역이 결국은 사기였다. 세계교회협의와 몰트만의 신원보증 책임성 문제가 있다.
조국 윤미향의 국내용 문제적인 소비성 정쟁일 뿐이고, 결국 신원보증선거 자체가 그러니까 국제사회가 문명을 잘 못 넘는 한계를 이용한 그런 거 그였다. 그래서 이걸 완전히 그 신화를 깨뜨려야지, 그냥 신화를 깨뜨리지도 않고 그렇게 단순히 뭐 착한 사람 나쁜 사람 편 나눠가지고 줄 세우고, 그 다음에 또 권력 지면은 또 착한 사람이 나쁜 사람 됐다, 또 권력 놓으면 또 착한 나쁜 사람 착한 사람 됐다, 이런 무, 무한반복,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좌파 귀족 영역은 귀족이라 논해, 후원자들도 논해, 후원자 그래 민중도 연애 열애 논해. 그러면 이들은 권리만 누리, 그 논, 논 바깥에 나가, 그 의논 담론 바깥에 나간 사람 권리만 행사하고, 그 다음에 그 저기 나머지 영역은 의무만 지고 지겠죠. 그러니까 그 민주화라고 구체적으로 새로운 시대가 온 거 아니라, 그 군사 독재가 양반 호남 영남 양반 우위 구조고, 호남 그 좌파 독재는 호남 양반 우위 구조였다. 결국은 팔십칠 년 유월의 약속은 이루어진 게 없다. 아, 그 군사 독재의 아시아적 권위주의가 그 좌파 독재의 아시아적 부정비리로 바뀌었고, 지금이나 그, 그때나 지금이나 귀족은 은, 이런 사실을 은폐할 수 있는 데까지 은폐하고 있다. 결국 우파 할아버지들, 어, 나 그 자기는 신종교 교리집 그거 그냥 신비로 본다. 그리고 아랫세대 논문 모른다. 그러나 그 좌파 아랫세대들은 그 신종교 할아버지들하고 달리 다음 세대니까 그 신비로 보이, 보지 않아요. 그래서 신비로 보지 않는 그 좌파 다음 세대들한테 전수한다고, 기억을 전수한다고 그 조직신학, 신앙, 신앙체험 전수하듯이 다 그렇게 써놔서 보니까 내가 어떻게 신종교를 잘 알겠어요. 개신교인이 신종교를 어떻게 잘 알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당신들이, 좌파 당신들이 논문을 써놨잖아. 그 논문 보고 읽었지. 결국 군사독재하고 달리 지금은 허수아비 군주와 지방귀족 탐욕과 비리, 그리고 중간층의 양민, 중간층 양민의 책임 전가하는 중화민족 게임의 룰을 지향하는 두 파벌이 합종연횡하며 권력을 유지하는 사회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게, 그 게임의 룰이 아니라 제일 위에서 그 김무성 씨, 박지원 씨가 뭐 이렇게 한 번, 한 번 합세, 저렇게 한 번 합세, 도와줍세 하는 그런 식의 제일 윗단의 자의적인 합의가, 예? 그 법칙을 그 다 깨뜨리고 있다, 이런 거죠. 숨긴다고, 숨기고서 그럴싸하다, 그게 아니에요. 결국 파보면은 꼭 그 이천십 년도 그 강우석 감독의 영화 이끼, 이거 진짜 잘 알려, 그때도 나름대로 히트는 했지만 오랫동안 볼 가치가 있는 영화예요. 한국 사회에 모든 문제를 담, 다 담고 있어. 겉으로만 평온한 조직인 것 같은데 까면 깔수록 이상한 게 너무 많아. 근데 자꾸 까, 그, 까, 까가지고 파헤치면 다친다, 이런 식의 분위기가 많죠. 그러니까 다치, 이런 분위기를 그렇게 극복하면서도 파헤치려면은 결집해야 돼요. 그래서 맹자식 사회체계로 끝없이 성군 대 폭군으로 환원하며 부패 권력과 유사한 내부 문제를 비판하지 말게 한다. 권력이 바뀌면은 고스란히 줄, 그 줄바꿔 타고 존재한다. 아, 가, 계속 이야기했지만 그 중화민족의 종법제적인 사회에서는 정언명법 같은 거 보편 타당하게 행동하라, 이런 전제가 깔려야지 서양법이 사는데, 중화민족적인 그런 씨족 조상신 공유로 가니까 법이 안 먹혀. 법이, 법이 안 먹힌다고 아무리 하소연해도 제일 윗단에 차지하고 있는 노인, 운동권 노인 할아버지들이 계속 외면하고 매스미디어도 외면하고. 전광훈 씨는 로마서 십삼 장을 깨뜨렸습니다. 이 문제도 똑같아요. 전광훈 씨가 하는 거 신종교 원칙으로는 개신교인 <laughs> 목사님인데도 거의 대부분 타당해요. 지금 밀, 밀란 신앙으로 밀란 그 봉기 날짜 정해놓고, 예? 밀란 봉기 날짜 정해놓고 좀 뭐랄까 확 그 전염병이 돈다고 밀란 봉기를 그 유예해요. 신종교에서는 절대로 그 날짜 해야 돼요. 근데 개신교는 아니거든. 개신교 원칙에서는, 신앙 원칙에서는 delay 했어야 맞아. 한 이 주간 delay 한다. 또 팔 일오 광복절 꼭 그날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거든. 어차피 문재앙이 원인이니까.
근데 개신교인이 성경을 이렇게 외면하면 되겠습니까? 개신교인이 개신교 교적을 있다, 있고 그렇게 그 교적에서 또 어떤 그 직분을 맡, 맡고 있다. 그 자체가 성경적 세계관에 서 있는 그런 신분을 증명하는 게 아니거든요. 계속 똑같아요. 그래서 교회 내부로는 성경의 성경적 원칙을 지켜라. 왜 안 지키냐? 근데 지금 현재 현실, 이게 그 또 뒤집어서 그쪽에서는 어, 너는 이 상상의 이상, 이상의 그 현실은 다 이렇단다. 근데 이상의 현실이 되면 안 돼? 자유민주주의 지킨다는 게 이런 신종교인들끼리의 갑질을 한 사회가 아니잖아요. 바보가 아니면은 정부 동학농민혁명 유족 신청 받는다. 동학농민정신의 민중운동 중 촛불혁명만 유일하게 성공. 이게 구체적으로 김대중파가 혼, 혼, 그 천도교 신파요, 천도교 교권파요. 지금 그래서 그 지, 주류 지배 인사가 신, 신종교인이며 개신교 그 카톨릭으로 위장했다 하더라도 대, 거의 다 신종교이고 신종교 좌파가 지배한다는 사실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파는 신종교 거의 잘 모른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을 가리는 거죠. 그래서 신종교인을 아는 거는 노인분들이에요. 조갑제 씨의 그 자유통일 전략의 개념이란 거에서 칠 번, 팔 번 이거는 그 뭐랄까 저기 저 원불교하고 거의 비슷하죠. 사회 사, 사고방식이. 그리고 십, 십 항 보세요. 십 항은 누가 봐도 이건 후천개벽을 그 깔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고가 깔려 있으니까 맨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제 또래는 다 그, 그 기억할 겁니다. 군사정권에서 왜 그렇게 좀 그 억울한 거 많다 하면은 육이오 때 이야기했잖아요. 그때는 팔십칠 년 기준으로 삼십사 년 전 이야기잖아요. 지금은 이천이십 년이니까 사십 년 전 이야기예요. 광주민주항쟁. 그때 가해자가 지금 몇 살이, 몇 살인가요?
그때 그 가해자 전두환 씨가 지금 몇 살인가요? 그리고 그때 그 지배 주류 세력이 지금 완전히 다 세대가 바뀌었어. 근데 중화민족적인 그런 사고에서는 다음 세대에서도 책임이 전가될 수 있고, 그러니까 사과할 수가 있어. 근데 한국이 중화민족적인 사유가 지배한 사회인가요? 김종인 씨? 사과할 필요가 없는, 없는 거지. 원불교가 중화민족적인 사유틀에 있다고 다 중화민족적으로 가야 돼? 우파 어, 젊은이들의 억울함의 기원은 뭐냐? 김대중, 김영삼 세력이 개신교, 천주교를 위장했지만 사실은 신, 신종교라는 거지. 그리고 시, 신종교에서 버즈, 비, 버, 빚어지는 피해 전가의 루, 룰을 또 개신교, 천주교로 은폐하는 거야. 헌법 정의 원칙에 어긋남이 벌어지는 게 세계교회협의회와 와 그리고 몰트만 그리고 바티칸 성당의 잘못된 후원에 연결되고, 결국 이거를 파헤쳐야지 모든 게 다 풀려. 그러니까 세계교회협의회와 몰트만의 사기죄 민형사 고발, 괜히 이야기한 거 아니야. 오랫동안 연구해봐도 다, 다, 다 맞아. 결국은 통, 큰 그 글로벌한 단위에서 통정 허위 표시로 집단적인 거짓말이 있어. 근데 이걸 또 영화 이끼처럼 집단적으로 은폐하고 있는 거지. 조중동의 외면, 우파 칠세 노인 독점과 그들의 외면. 지금 그 아무리 그 우파에서 밑에서 운동하려 해도 그 노인들 사이에서 합의가 있고, 아마 그 하, 뭐 인간의 그 판단이 뭐 인간의 합의가 뭐 그렇게 그, 그 기독 개신교에서는 그 인간을 그게 깨, 그 하나님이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신앙적으로 믿지만, 일단은 그 인간 그 지배, 지배자끼리 합의하는 게 굉장히 그 큰 파워가 나오죠, 현실적으로는. 정말 다 진짜 그 강조, 강조돼야 될 필요가 있어요. 내내 문재인이 그 하는 모든 정치가 신종교인데 어쩌다 그 카톨릭하고 인사 만날 때만 카톨릭적이야. 이런, 이런 식의 사고. 보여주, 국제사회에 보여주기엔 그렇게 눈요기용 카톨릭 신앙, 이런 걸 제대로 비판하려면은 타종교인도 알아볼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연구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냉정한 말로 개신교나 천주교의 그, 그 신앙, 그 각각의 신앙대로 살고 싶은 분들한테 원불교 삶의 원칙이나 뭐 맹자의 원칙이나 이런 것이 강요가 되는 거 느끼, 느끼고 사, 사니까 이제 알고, 알잖아요. 그 시대 신종교인들이 좀 뭐랄까, 이렇게 좋은 뜻으로 선교하려고 하는 의, 그게 좀 오해를 했다. 이제 그 타종교인으로서 타종교인에 대해서 좀 그 한마디로 개신교 천주교 기구를 이용한 타종교의 행각에 이용당하지 않기 위해서 좀 공부를 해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지금 이면의 삶의 원칙은 십구 세기적인 삶의 룰, 그 동학운동이 형성됐던 그 삶의 룰, 십구 세기적인 삶의 룰. 그래서 누군가에겐 의, 의무만 지어지고 누군가에겐 권리감만 누려지는 그 논어에서 말하는 그, 그 사회 시스템, 그게 벌어지고 있는데 그걸 개신교나 천주교 기구를 이용해서 눈속임하고 있다. 이건 구조적인 악이다. 악마다. 이런 것이 대, 대중화돼야 되는데 지금 우파 논객사에서도 이런 좀 사회학적, 정치학과 사회학이 얽혀지는, 뭐 문화까지 얽혀지는 큰 그림을 그리는 놈이 없네 정말. 예, 일단은 지금 문재앙으로 환원하고 사회 구조, 사회 구조 문제를 논하지 않는 게 진짜 문제예요. 그리고 정말 여러분께 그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헌법보다도 더 공부해야 될 게 민법을 공부하세요. 민법을 공부하시고 신종교인들한테, 신종교인들이 되란 소리가 아니야. 신종교한테 더 이상 속지 않게 방어를, 방어 준비해야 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